10점 만점에 1점? 네. 실패 없이 제가 원하는 걸 사실 다 가질 수 있었고, 경제적으로나 뭐 여러 주변 환경, 사람들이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도 뭐 전혀 내 스스로 만들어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2018년 러시아 월드컵 스웨덴전. 힘 한 번 못 써보고 맥없이 0대1 패. 멕시코전. 징크스에 어이없이 1대2 석패. 벼랑 끝에 간절한 1승. 하지만 디펜딩 챔피언 독일은 너무 버거웠다. 그러나 한국 대표팀은 최소한의 자존심을 지켜야 했다. 그 주 6월 27일 원니스FC 회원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3355 모여 단체로 응원전을 했다.
옛날 추억대로라면은 3대1?
저마다 일과를 마무리하고 피곤할 만도 했지만 당기는 게 있었으니 그것은 한가닥 희망과 간절함이 아닐까. 그 희망과 간절함의 종착역은 승리다. 승리라는 건 영혼을 가진 인간에겐 너무나 큰 의미이다. 두말하면 잔소리가 아닌가. 이 월드컵 같은 세계적인 빅 이벤트를 보라. 절대적이라 말할 수 있다. 4천만의 기대일까 역사가 일어났다. 조별 탈락임에도 불구하고 골이 터졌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 터진 물줄기가 솟구쳐 올라오는 것처럼 이들의 간절함을 뚫어주기에 충분하다. 덩달아 모두들 분위기가 최고조에 이르렀다. 당신에게 묻는다. 생각해보면 이 멤버들과 그라운드에서 뛴 선수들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결정적으로 이 승리로 인해 선수들은 명예와 물질이 따라온다. 하지만 이렇게 열정적 응원을 보낸 이들에게 남는 것, 얻어가는 게 무엇이 있겠는가? 그렇다. 나와 관련된 사람의 승리가 그 기쁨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잠시의 기쁨을 주는 이 스포츠 경기를 조금만 생각하더라도 승리의 여부에 따라 모든 것을 얻고 잃어버리는 전쟁처럼 중요한 것도 있다. 여기서 반드시 짚어야 할 팩트는 바로 승리라는 것이다.
무슨 승리여야만 하는가?
연호는 그러니까 5살 때 뇌 종양이 발견됐어요. 5살 때. 그래서 지금 현재 19살인데, 계속 지금 그러니까 암과 함께 살아오고 지금 현재 계속 치료 중에 있는 상태예요. 원망 많이 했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내가 이걸 참을 수 있는 고통인지 막 질문도 하고 막 했었죠. 저희 와이프는 벌써 병원만 15년 <laughs> 다니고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지금 계속 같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주치의도 사실 포기를 했었거든요. 저희도 사실 쉽지 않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늘 선생님이 바뀌고 선생님이 오면서 꼭 말씀, 교회 나가는지 선생님한테 꼭 질문하고, 꼭 교회 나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보이지 않고 걸을 수 없다고 그러면 너무 답답하고 힘들 것 같은데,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그게 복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생은 두 번 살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바로 영혼에 대한 승리다. 성경에서의 승리는 사람들 각자의 죄로 인해 육신의 죽음과 영의 죽음으로 몰고 가는 사단에 대한 승리를 말하고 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높다. 결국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이다. 눈을 열어 믿음의 눈으로 보느냐, 눈을 닫고 육신의 눈으로 보느냐다. 세상의 모든 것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는다면 모든 것에 의미가 없다. 이렇듯 죽음의 문제는 영혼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는 것이다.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살면서 맞닥뜨리는 선택. 영원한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
연호를 통해서 하나님도 만나게 됐고, 하나님 배경으로 이겨놓고 싸우는, 이겨놓고 싸운다라는, 그런 자신 있는
이 비밀을 아는 자가 이겨놓고 싸울 수 있다. Victory before fight. 진정한 승리는 믿음이다.